앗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오늘자 WWE 뉴스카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오늘의 뉴스카드 첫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로 티비쇼에서 이제 징계 각본을 받았던 브론 스트로맨, 어, 차기 WWE 챔피언십 도전자로 내정됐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가지 소식이, 어, 지난 일주일 동안, 어, 보도가 된 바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며칠 동안에는, 어, 브론 스트로맨이 부상을 당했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들도 보도가 됐었는데, 어, 지난 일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가 브론 스트로맨에 대한, 어, 또 새로운 소식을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어, 사실 브론 스트로맨이 부상이 아니다라고 한, 어, 그런 언론들도 있었는데, 지금 데이브 멜처는 분명히 WWE 내부에서 브론 스트로맨이 지금 부상을 당했다라는 분명히, 아, 그런 이야기가 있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켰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브론 스트로맨의 부상 정도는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라고 하는데, 지금 브론 스트로맨이 이제 티엘씨에서 드루 맥킨타이어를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의, 어, 상황상 브론 스트로맨이 티엘씨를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된다고, 어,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일단 이거는 뭐 데이브 멜처의 생각이고, 현재 WWE 각본지는, 어, 드루 맥킨타이어의 티엘씨 차기 도전자가 여전히 브론 스트로맨인 것으로 염두를 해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브론 스트로맨이 과연 티엘씨 페이퍼뷰에서 드루 맥킨타이어와 상대를 하느냐 마느냐, 이 문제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어, 조금 더 두고 볼 여지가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자, 한편 브론 스트로맨의 부상 소식이 사실이다 라고 추가적으로 확인을 한, 어, 링사이드 뉴스의 어, 이제 추가, 어, 보도를 보면은, 어, 원래 WWE 내부에서는 브론 스트로맨의 부상 사실을 외부에 들키고 싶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어, 또 내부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브론 스트로맨의 뭐 부상 사실을 끝까지 숨긴, 어, 내부 직원들이 있었는데, 어, 뭐 결과적으로, 어, 지금 이제 부상인 게 다 알려졌고 내부 입단 소개 실패를 했습니다. 어, 이거를 얘기한, 어, 직원들도 있기 때문에, 어, 빈스 맥맨을 포함한, 아, 요즘 WWE 고위 관계자들의 지도력이, 어, 상당히 의심받고 있는 좀 불안정한, 아, 그런 상태로, 어, 평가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자, 리브 모건의 이제 작년, 어, 여름, 음, 가을 사이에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어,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 리브 모건이, 어, 상당히 뭔가 좀 어둡고 우울한, 아, 이런 감정들을 좀 전달하는, 어, 수많은 트위터 글, 어, 영상, 사진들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 당시 리브 모건이 스맥다운, 어, 브랜드에서 활동하면서, 어, 좀 내부 상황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많은 팬들이, 어, 리브 모건의 당시, 어, 상황을 걱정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최근 폭스 스포츠와 인터뷰를 진행한, 어, 리브 모건이 작년에 있었던 일을 좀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어, 자신이 그 당시 좀 우울함을 표출했던, 어, 그런 트위터 글과 사진들은 진짜 내가 슬퍼서 하, 어, 한 게 아니라, 어, 새로운 캐릭터를 시도해보고 싶어서 그랬었다라고 이렇게 털어놨다고 합니다. 자, 리브 모건은 작년 여름에, 어, 본인의 발랄하고 귀여운 캐릭터, 어, 이게 실제 본인의 모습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어둡고 우울하며 슬픈 분위기를 내뿜는 좀, 어, 그런 새로운 캐릭터로의 변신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회사 내부 관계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팬들의 반응을, 어, 떠봤던 것이다. 아, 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본인의 실제 모습이 지, 어, 그 당시 활동하고 있었던 캐릭터와, 어, 너무나도 비슷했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뭐 연기하는 입장에서, 어, 똑같은 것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본인의 경력의 전환점을, 어, 맞이하고자, 어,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 본인의 새로운 캐릭터를, 어, 좀 이렇게 표출하고자, 어, 회사 내부의 아이디어를 던지고 좀 이렇게, 어, 변신을, 어, 꾀하는 그런 시간이, 어, 분명히 있었는데, 어, 안타깝게도, 어, 리브 모건의 그런 계획은, 어, 우리가 생각한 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리브 모건은 그 이후에 라나와 바비 래슐리의 막장 각본에 투입되고 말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의 뉴스카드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어, 전 WWE 슈퍼스타 알베르토 델리오에 관련된, 어, 최근의 뉴스가, 어, 좀 안 좋은 내용으로, 음, 여러 가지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어, 지난 오월에 기소가 된 바가 있었는데, 어, 폭행 사건 그리고 납치 시도, 어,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내년 일월 달에, 어, 재판이 열리는 것으로 이제, 어, 예정이 됐었고, 이대로만 가면은, 어, 사실 감옥살이가 거의 확정이었는데 지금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알베르토 델리오를 고소했던 그 전 여자친구 분께서 갑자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오히려 내가 실수했다, 어, 내가 잘못 판단했다, 아, 이런 글을 올리면서 알베르토 델리오의 가족에 대한 사과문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아, 그녀가 갑작스럽게 지금, 어, 본인이 폭로한 내용을 지금 철회를 한 것인데, 어, 상황이 갑작스럽게 변하게 됐고요. 어, 텍사스주 댈러스의 그, 어, 법원 기록들을, 어, 따로 또 찾아, 어, 보게 됐다고 하는데, 그 언론사 글을 보니까 알베르토 델리오에 대한 최근 기소 혐의, 그러니까 이제, 어, 폭행, 어, 납치 시도, 어, 이 혐의 기록이, 어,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재판을 통해서 실형 판결이 유력했었던 알베르토 델리오가, 어, 지금, 어, 상황만 놓고 본다면은 고소가 취하됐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무혐의로서 감방신세를 모면했다, 아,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일 텐데, 한편 이 소식이 전해진 뒤로 알베르토 델리오의 동생인 이오델 도스 카라스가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을 올렸다고 하는데, 그 전 여자친구가 처음부터 돈 때문에, 아, 우리 형한테, 어, 들러붙은 거다, 아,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 한 개인의 탐욕 때문에 자신의 형과 더불어서, 어, 많은 유명 인사들이 일명 꽃뱀에게 희생되기도 한다라는 의미심장한 글도 남겼다고 합니다. 오늘의 뉴스카드 네 번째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티엘씨 pay-per-view까지 단, 어, 삼 주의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어, 사실 최근에 뉴스를 보면은, 어, 확정된 티엘씨 계획이 거의 없다, 아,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 근데 최근 며칠 동안 또 이제, 어, 상황이 바뀐 것으로 보이는데, 어, 빈스 맥맨이, 어, 몇 경기를 허락했다, 아, 이런 소식이 전달됐다고 합니다. 링사이드 뉴스의 최신 단독 보도 내용을 보면은, 어, 지금 네 경기가, 어, 빈스 맥맨이 허락을 했고 지금 발표는 안 됐지만, 어, 내부적으로 확정이 된, 어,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어, 첫 번째 경기는, 어, 이제 지난주 스맥다운 티비쇼를 보고 다들 눈치를 채셨겠지만, 어, 이제 로만 레인즈와 케빈 오웬스의 유니버설 챔피언십 경기가 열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더 핀드 브레이 와이엇과 랜디 오턴의, 어, 또 싱글 매치, 어, 그리고 데니얼 브라이언과 제이 우소의 싱글 매치, 자, 그리고 Women's Tag Team 챔피언, 어, 쉐이나 베이즐러와 나이아 잭스가 이제 도전자를 맞이할 예정인데, 어, 맨디 로즈와 데이나 브룩이, 어, 부상 각본으로, 어, 빠졌기 때문에, 어, 아스카와 라나를 상대로 타이틀 경기를 가지는 것으로, 어, 지금, 어, 내정됐다고 합니다. 자, 한편 WWE 챔피언십 경기의 경우에는, 어, 브론 스트로맨의 부상 회복 상태에 따라서 계획이 다른 방향으로 진행될, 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을, 어, 지켜봐야 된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빈스 맥맨의 승인은 없었지만, 어, 사샤 뱅크스와 카멜라의 스맥다운 Women's 챔피언십 매치, 그리고 돌프 지글러 로버트 루드와 더 스트리트 프로피츠의 스맥다운 태그팀 챔피언십 매치도 확정이 유력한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스맥다운 티비쇼 시청률 보고 내용, 그리고 요 다음부터는 열두 가지, 어, 열두 가지 간추린 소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빼놓지 않으시고 각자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